I'm feeling tempted. I'm in the mood.
패션쇼나 행사 시작을 알리는 그런 행사로 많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보통 뭐 브랜드 론칭 파티 할 때 스탠딩 파티 하면서 핑거 푸드 이렇게 나오고 많이
음.
어.
요즘에 입는 파티죠. 조금 욕심을 부려봤어요, 이 룩에.
음.
왜냐면 자리가 뭐 배석돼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갔다가 진짜 1초 만에 아무 막 뻘쭘해서 나올 수도 있는 파티인데 제대로 정말 오늘 즐기려고 가는 거면 본인이 조금 부각되는 옷을
음.
음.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스탠딩 파티는 옷 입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튀려고 하지 않아도 먼저 사람들이 와서 말을 이렇게 걸기도 하고.
네, 먼저 걸 수밖에 없어요. 너 이 스커트 어디서 샀어?
음,
아니면은 뭐 나중에라도 파티 끝나고라도 사람들한테 각인을 확실히 시킬 수 있죠.
맞아요.
뭐 미스 페더 스커트 뭐 이런 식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깃털 장식 스커트에 시스루 top을 입고 그 다음에 뷔스티에를 레이어드를 해봤어요.
음.
아, 이 시스루 top 위에다가 뷔스티에를 따로 한 거군요.
네, 레이어드를 한 거예요.
이게 완벽하게 하나의 드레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있는 건데.
아, 지금 세 가지 아이템이 섞여 있는 거예요?
섞여 있는 거예요. 멋지다.
이거 굉장히 흥미롭다.
이거 멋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도 입고 있어요.
음.
저는 항상 이런 드레스 안에 이런 innerwear를 바꿔서 새로운 드레스를 만들어요.
어. 어.
사실 여기에 정말 작정한다고 또 완전 하이 주얼리를 매치를 해버리면 너무 뻔한 룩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고무 소재 그냥 이런 거를 툭하니 그냥 함으로써 좀 더 세련된 룩을 연출해봤고요. 그리고 하이힐은 패턴이 있는 이런 만화 그런 거를 좀 연출해봤어요.
시스루 드레스를 한 벌 사기 약간 부담스러운 모든 사람에게 시스루 top은 어떻게든 입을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요.
top 하나 사서 새로운 드레스를 만들어라.
음.
저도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매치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 굉장히
그러니까.
네.
good idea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peplum 스타일이어가지고 잘 어울릴
맞아요. 그래서 사실
어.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깃털이 좀 심하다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입고
음. 음. 음.
그래도 저기 레이스가 주는 그런 섹시함이 있어가지고 룩이 심심해 보이진 않아요.
뭐 하이, 예, 예, 이렇게 해도.